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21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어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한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의 행복이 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29장 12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29장 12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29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광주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하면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미 우리는 민수기 28장에서 유월절과 오순절, 즉 칠칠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나머지 절기인 장막절이 나옵니다. 장막절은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40여 년간 광야에서 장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바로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또 수확의 또 결실을 맺는 것에 감사하는 절기죠. 요약하면 이런 거죠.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 그리고 수확의 결실을 얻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 그래서 장막절은 감사하는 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날은요, 대속죄일이 지나고 5일 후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장막절이 되면 사람들은 종려나무나 나뭇가지 등을 이용해서 임시로 장막을 짓고 7일 동안 그곳에서 거주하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광야 생활을 직접 체험해 보는 거죠.
지금도 일부 유대교 신자들은 집 베란다나 공토 같은데, 그리고 마당 같은데 초막을 짓고 생활하면서 장막절을 지내곤 합니다. 그런데 이 3대 절기, 즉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은요, 예수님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자주 반복해서 살펴보는 것처럼 출애굽 사건과 관계가 있죠. 출애굽 사건이 뭡니까? 400년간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구원해 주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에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 중에서도 10번째 재앙이 뭡니까? 애굽에서 처음 태어난 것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거둬가는 거였습니다. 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죽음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을 가져주시죠. 즉 구원의 방법을 가져주신 거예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뿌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집안에 머물러 있는 자는 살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이처럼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하면 하나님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유월이라는 뜻이 뭡니까? 히브리어 단어는 넘어가다의 뜻이에요. 넘어가다, 지나가다 이런 뜻입니다. 한자어로 유월도 마찬가지죠. 넘다, 건너다, 지나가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처음 태어난 생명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은 죽지 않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겁니다. 따라서 유월절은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지를 너무나 분명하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세상 죄를 지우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죄를 씻겨주고 구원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순절은 뭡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쏟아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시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약속이 실제로 성취가 됩니다. 언제입니까? 오순절 날이죠.
그날에 기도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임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 거듭나는 역사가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장막절은 뭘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죽고 부활할 것이고 하나님 품에 가겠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장막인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시죠. 근데 보십시오. 유월절로 상징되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이미 성취가 되었죠. 또 오순절로 상징되는 성령님의 임재도 이미 성취가 되었죠. 하지만 아직 성취가 되지 않고 있는 게 있죠. 뭡니까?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나 이것도 언젠가는 반드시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장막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말로 다 할 수 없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소망을 품는 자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장막을 쳤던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광야와 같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광야 같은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 광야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광야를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죠. 우리에게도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 광야 같은 삶을 끝내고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될 날이 옵니다. 우리는 늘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소망을 품고 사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어떤 인생을 살려고 해야 됩니까? 장막절이 어떤 날이라고요? 추수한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그 절기거든요. 즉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열매 맺는 삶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럽니까? 선교하는 삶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절기도 보세요. 성경의 순서를 보면 유월절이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칠칠절, 즉 오순절이 나옵니다. 그리고 장막절이 나와요. 이런 순서로 나오는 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일단 성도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의 여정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먼저 성도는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씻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도는 뭘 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동참해야 됩니다. 그러면 누가 함께 하셔야 됩니까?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추수를 위해서 힘써야 되는 거예요. 즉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인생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여러 저항에 부딪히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의지하며 주어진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선악과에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가 되면은 우리는 영원한 장막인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마치 농사를 짓는 그 주기를 구원의 문제와 관련해서 전하고 있는 거예요. 농부가 씨를 뿌려요. 그럼 그 씨가 어떻게 되죠? 자라요. 그리고 열매를 맺어요. 그러면 기쁨으로 수확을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피가 이 땅에 뿌려지고 그 피가 자라서 언젠가 귀한 열매를 맺게 되고, 그러면은 어떤 때가 오는 거예요? 추수의 때가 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은요, 모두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하면서 이 광야 같은 삶의 길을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젠가 때가 되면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영원한 장막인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릴 것을 기대하고 정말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힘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그 사랑을 품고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젠가 때가 되면 또 추수의 결실을 거두고 정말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광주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주님, 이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광주 동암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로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성도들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거룩한 교회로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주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여러 어려운 문제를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경제적인 문제로 또 사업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자연손의 문제로 관계 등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말하지 못하고 정말 은밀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 성도들도 있사오니 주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우리 성도들 낙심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그 영혼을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의 은혜를 간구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로 또 주신 소망으로 승리의 길을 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객지에 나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학업으로 또 직장으로 또 공범으로 여러 명 가운데 해외에 나가는 성도들 어느 자리에 있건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자녀 잉태를 바라는 가정이 있고 또 출산을 앞둔 가정이 있습니다. 생육과 번성의 축복이 함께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은혜 중에 출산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 손들을 주께서 긍휼히 주셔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은사와 달란트를 주셔서 그걸 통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성도의 사업장과 직장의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주님의 기업이 되어 주시고 또한 주님의 자녀들이 복되게 해주셔서 그들을 통해서 축복의 열매가 맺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학교에서 기도합니다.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주님께서 각 부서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섬기는 교역자들과 또 선생님들 가운데 친히 역사해 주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름 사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가운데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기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젠가 때가 되면 수많은 수확의 열매를 거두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주님, 이 기회를 통하여서 캄보디아 땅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헌신이 때가 되면 열매 맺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팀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 동암의 모든 성도들이 땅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증거하라 하신 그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육과 자치기관과 또 전도특공대와 중보기도 특공대와 동암지원센터와 사랑의 식당과 동아리 활동 등 여러 사역을 허락하시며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소그룹과 또 섬김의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시고 또 섬기고 있는 성도들 그들에게 한량없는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원로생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평안의 축복을 보여주시며 신앙의 명가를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치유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저녁에는 금요 기도회를 모이게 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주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져 북한 동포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나라에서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구원의 열매 맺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을 위로하여 주시고 모든 장래 절차가 은혜 중에 잘 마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